빽콤 없이 어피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
먼저 눈썹 앞머리를 따라 올라가 가르마를 타줍니다. V자 모양으로 머리를 잡아주어 위에서 보았을 때 삼각형 모양이 나오게 만들어줍니다. 잡아준 머리를 위로 올려서 집게핀으로 찝어줍니다. 스프레이를 뿌리기 전에 먼저 물을 뿌려주어 잔머리들을 없애줍니다. 그 다음에 스프레이를 뿌려주어 한 번 더 고정을 시켜줍니다. 고무줄로 머리를 묶어줍니다. 빗으로 빗어주신 후에 머리카락 한 덩어리를 잡아서 롤을 이용하여 머리카락 뒤에 놓아줍니다. 드라이기로 열을 가해주신 후 3초 손으로 눌러줍니다. 똑같은 방법으로 해줍니다.
롤을 머리 뒤쪽에 놓아주신 후 스프레이를 뿌려줍니다. 똑같이 드라이기로 열을 주어 3초간 눌러줍니다. 이제 빗을 이용하여 빗으로 살살 빗어서 모양을 잡아줍니다.
이제 고무줄로.
남아있는 머리도 고무줄로 한 번 더 묶어줍니다.